가지를 따가 봅니다. 가지철이 왔으니 가지도 따 먹어봐야지요. 큰 게 여기. <laughs> 아, 예쁘다. 조그만한 게. 아, 예쁘다. 요거는 좀 큰 거. 큰 거. 가시가, 가지는, 에이, 가시가 있어요, 가시가. 오, 길쭉, 길쭉, 길쭉. 하나 더 따봅니다. 한 개는 양이 작고. 지금 보자. 몇 개가, 여기도 크네. 니도 땡강. 하나, 둘. 땡강. 두 개도 좀 작아. 한 개 더. 오, 요 큰 거 있다. 이거는 우리는 먼저 와가 따는 사람이 임자. 늦게 오는 아는 못 먹고. 저는 이번에 사실 처음 해가가요. 이거 얼마 전부터 익었는데. 잠깐만, 잠깐만. 따기가 땡강땡강. 하나, 둘. 땡강 떨어졌는데 어디 갔니? 세 개면 충분합니다. 뭐 제일 쉽게 손쉽게 해 먹을 수 있는 오이무침 해 먹어요. 오이도 아니지요. <laughs> 오이가 아니고 가지무침. 가지도 다양하게 먹는데 제일 좋아하는 방법으로. 요거는 조금 더 키워서 다음에. 어, 여기도 저, 아우, 요 진짜 너무 예쁘다. <laughs> 아, 아이고, 자그마한 게 이래 이러니까 이래 큰 게 벌어 있는가 반면 저렇게 작은 것도 여기도 요렇게 열리고 이제 막 올라오는 거. 이거 여름 내내 따먹습니다. <laughs> 몇 포기만 심어 놓으면 우리는 항상 네다섯 포기 심어서 이렇게 내 먹습니다.
그래서 가지를 따가 왔습니다. 길쭉하니 이번에는 아주 예뻐요. <laughs> 참 이상하게 자라는데 가지는 무농약, 농약을 전혀 치지 않아도 아주 잘 자라는 작물, 가지랑 오이가 그렇습니다. 가지는 몇 포기만 심어 놓으면 여름 내내 따먹습니다. 그래서 자랄 때마다 자라있는 것마다 한 번씩 따와서 요리 만듭니다. 오늘도 쪘어. 가지 쪘어. 오이무침 만들어 먹습니다. 제일 편안하게, 제일 무난하게 먹는, 삶기도 하고 저는 오늘 찝니다.
쪄봅니다. 들어갈 야채 총총 썰어봅니다. 실파 한 대 작은 거, 청양고추 두 개, 홍고추 하나 썰어봅니다. 다 썰었습니다.
다 익었습니다. 아유, 금방 익습니다. 끊어줍니다. 꺼줍니다, 불을.
아, 뜨거, 아직 뜨겁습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 찢어줍니다. 몰캉 몰캉. 오, 양이 엄청 많아요. 다 찢었습니다. 이제는 물이 많으니 살짝 살짝이 이제 여기에 썰었는 야채 다 넣고 양념을 해보겠습니다. 국간장 두 스푼, 까나리액젓 두 스푼, 마늘 한 스푼, 들기름 한 스푼 들어갑니다. 그리고 깨소금 한 스푼. 좀 조물 무치면 끝! 금방 만드는 가지요리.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많이도 해 먹습니다. 다음에는 또 시골 가면 자라 있으면은 동생들이 안 따가고 남아 있으면 가지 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가지무침과 가지전은 저는 꼭 해 먹습니다. 가지전도 아주 맛이 좋아요. 담아 보겠습니다. 한 접시 양이 나왔습니다. 시골에서 가지 따와서 가지무침 뚝딱 만들어 보았습니다. 여름에는 오이랑 가지랑 실컷 먹습니다. 무농약, 전혀 농약이 치지 않는 가지, 오이 많이 드시면 좋습니다. 가지무침 영상을 마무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